여러분과 축구로 소통하는 쭈쭈채널 다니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오늘도 제가 한 가지의 축구 소식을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요, 이거는 축구의 소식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월드컵 최종 명단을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이벤트 영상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홍명보 감독이 조추첨을 끝나고 베이스캠프 답사를 끝난 다음에 베이스캠프를 결정짓지 못하고 우선은 한국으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와서 인터뷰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우리가 베이스캠프를 어디에 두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베이스캠프지를 고지대에서 경기할 확률이 높아졌으니까 그 고지대를 잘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 아직까지 대한민국 출정식에 대해서는 결정이 된 게 없다. 그렇지만 이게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출정식을 치른다면 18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이 18일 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그 적응을 마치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더 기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출정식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협회랑 이야기를 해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6개월 정도가 남은 월드컵의 시점에서 어떤 명단으로 대한민국 축구팬들을 기쁘게 할 것인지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홍명보호는 우선 1월달에 경기가 없습니다. 1월달에 경기가 없고 3월달에 경기를 하는데 오스트리아와의 경기가 거의 확정된 상황이에요. 3월달에 경기를 하게 된다면 이제 3월달 경기가 끝나고 출정식 거치고 이제 바로 월드컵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이 3월달 경기에서 아마 최종 명단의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이 인터뷰에서 무엇을 말했냐면, 내년 4월에서 5월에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유럽에서 뛰고 있는 어린 선수들을 꾸준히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 어떤 선수가 그곳에 들어갈지 확정된 것은 없다. 무한 경쟁을 예고했던 홍명보 감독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우선은 예측을 해볼게요. 선발 명단을 예측을 해보자면, 일단은 김승규 선수가 일단 그럼 올려서 조금 이야기를 할게요. 쓰기가 어려우니까. 우선은 제가 일단은 포백을 놓고 이야기를 할게요. 홍명보 감독이 백3는 plan B일 뿐이다 라고 했으니까 plan A를 말을 하는 백 4를 놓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김승규 골키퍼가 일단은 장갑을 낄 것으로 보여요. 월드컵에도 김승규의 마지막 월드컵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조현우보다 김승규가 확실히 부상이 없다면 안정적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아무래도 김승규 골키퍼가 넘어온 자리를 굳힐 것으로 보이고, 오스트리아 빈에서 뛰고 있는 이태석 선수가 한쪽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태석 선수가 담당할 것으로 보이는 이유가 이명재 선수보다는 확실히 좋은 퍼포먼스를 일단 보여줬어요. 이 퍼포먼스를 유지한다면 이태석 선수가 될 것으로 보이고, 왼쪽 센터 스토퍼로는 김주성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가 된다면 김주성 선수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김주성 선수가 김영권 선수를 있는 왼발 센터백으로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김주성과 김민재, 이 김씨 센터백 듀오를 아마 대표팀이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측면백으로는 설영우 아니면 김문환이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좋은 모습을 대표팀 안에서 보여줬던 건 김문환이 맞으나 설영우가 소속팀에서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베이스 캠프지에 도착해서 그 두 선수의 상황을 볼 것 같아요. 그리고 황인범. 최근 대표팀 소집일이 되면 부상이 많았던 게 황인범이 맞기는 하지만 나올 때마다 너무나도 좋은 패스의 질을 보여준 황인범 선수이기 때문에 한자리에 미드필더로는 황인범이 차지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또 한 자리는 백승호입니다. 백승호가 버밍엄으로 이적을 하면서 전북을 떠나면서 제2의 축구선수의 인생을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대표팀에도 다시 복귀가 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백승호 선수가 박용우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어려워지는 월드컵 상황에서 또 든든하게 지켜줄 것으로 보이고, 그 위에는 이재성 선수가 우선은 유력해 보여요. 이재성 선수가 나이에 무색하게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펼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재성 선수 역시 마지막 월드컵이 될 가능성이 보여지나 일단 이재성 선수도 포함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강인. 아쉽게 지금 파리 생제르맹이 인터내셔널컵 카타르와 알아인과 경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강인 선수가 부상을 당했으나 월드컵 내에는 복귀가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일단은 우선은 한 자리를 차지하면서 테크니션을 한 부분으로 지난 월드컵에서는 손흥민 선수 자리에 나와서 후반 조커로 활약했던 반면 이번에는 에이스로서 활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톱은 오현규. 요즘 헹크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현규 선수가 아무래도 월드컵에 또 나설 것으로 보이고, 또 조규성 선수가 같이 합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귀 후에 조규성 선수가 아무래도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거든요. 미트윌란에서. 그러다 보니까 조규성 선수가 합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마지막 월드컵을 향해 달려나갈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월드컵을 위해 MLS 리그로 이적을 한 선수잖아요. MLS로 이적한 이유를 밝힌 게 이제 우선은 월드컵에 가장 큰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본인 자체가 이야기를 했으니까 손흥민 선수는 아마 출전을 할 것으로 보이고, 김민재와 이한범 선수가 아마 포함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조유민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여기는 이명재가 포함이 될 거고요.
조유민과 이한범을 택한 이유는 이한범 선수는 김주성 선수 자리도 소화가 가능한 선수고, 조유민 선수, 이한범 선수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한범은 또 미드일란에서 주전 자리로서 좋은 모습을 조규성 선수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조현우, 송범근이 갈 것 같습니다. 한번 서드 골키퍼까지 보고 가거든요, 항상 월드컵은. 그렇기 때문에 서드 송범근까지 갈 것 같고, 여기다가 잘하면 김지수도 갈 수가 있죠. 그럼 지금 수비수만 골키퍼까지 11에서 12명을 데리고 갈 것 같아요. 수비수를 많이 데리고 가는 건 사실은 맞아요. 그리고 옌스 카스토르프, 그리고 미들 배준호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고, 오현규, 조규성 아마 이 투 스트라이커 체제로 스트라이커는 갈 것으로 보이고, 엄지성 선수도 후보가 될 수 있고요. 양민혁 어린 선수들 계속 보고 있으니까 여기 김민수, 안도라에서 뛰는 김민수 선수도 가능할 거로 보여요. 저는 우선 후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김민수도. 그리고 또 옌스, 백승호, 황인범, 서민우도 불가능은 없고요. 우선 서민우도 후보에 있죠. 항상 대표팀에도 왔었던 선수니까 서민우도 후보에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미드필더 박용우가 복귀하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박용우의 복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안도라 김현수 선수의 확률도 굉장히 적기는 하죠. 이동경, 사실 김민수보다는 이동경에 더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동경도 확률이 있을 것 같고, 이동경은 이강인 선수 자리도 소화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우선은 정리를 해볼게요. 좀 포지션으로 놓다 보니까 복잡해졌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은 우선은 확정이 될 것 같은 선수는 이강인, 손흥민, 오현규, 이재성, 김민재 이런 선수들이 일단은 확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골키퍼 같은 경우를 보면은 송범근, 조현우, 김승규. 이 3골키퍼가 거의 확정적인 게 홍명보 감독이 이 세 골키퍼만 계속 뽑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골키퍼에게 기회가 거의 안 가기 때문에 뭐 이창근이라든지 이런 골키퍼들은 제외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수비수는 우선 김민재 핵심 센터백으로 무조건 데려갈 것 같은데, 김민재가 월드컵 전에 2018년엔 부상이 있었고 2022년에는 월드컵에 가긴 했지만 부상으로 못 뛴 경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두 아쉬웠던 월드컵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김민재에게는 2026년 북중미 월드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김주성, 설영우, 뭐 김문환, 이태석, 이명재, 뭐 조유민, 뭐 김지수도 후보에 포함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뭐 미드필더 포지션을 보자면 황인범, 뭐 옌스, 백승호, 배준호, 이재성, 이동경, 뭐 잘하면 뭐 김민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공격진을 보자면 손, 이강인, 뭐 황희찬, 오현규, 조규성, 엄지성, 뭐 이런 선수들이 포함될 수 있겠죠. 그러면 우선 골키퍼 3명에 수비수가 8명에 미드필더가 7명, 뭐 공격수 6명, 뭐 이런 식으로 포함이 돼서 24명인데 거기다 2명의 선수 뭐 더 데려갈 수 있죠. 2명의 뭐 어린 자원들, 양민혁이라던가 더 포함될 수 있는 선수가 김민수나 지금 김지수 이런 선수들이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양민혁 선수라던가 뭐 잘하면 진짜 오세훈 선수도 포함이 될 수가 있고요. 근데 오세훈이 약간 좀 밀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스피드를 본다면 문선민 선수도 포함이 될 수는 있으나 잘 뽑히지 않는 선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승우 선수 갔으면 좋겠는데 안 갈 것 같아요. 이승우 선수는 못 갈 것 같고, 뭐 김진규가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미드필더의 김진규는 아마 포함이 되지 않을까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센터백 박진섭, 이 중에 좀 선택을 하고 김진규, 박진섭 들어가고 김지수, 김민수를 빼면서 양민혁을 더 넣는다든지 양민혁, 오세훈 이런 선수들 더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가면서 대한민국이 아마 경기에 맞는 틀을 꾸려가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3월 A매치가 되면 확정이 거의 된다시피 명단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명보의 인터뷰는 미지수로 남았지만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400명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빠르게 4명을 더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추천 동영상 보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